여러분, 오늘은 조선시대의 대표적인 설화집 어우야담에 실려있는 경성 남부 소공주동 신막정 집의 기묘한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이 집은 왜 항상 주인이 살지 않고 남에게 빌려주었을까요? 그것은 바로 이 집에 귀신이 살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 이야기는 신막정이 처음 그 집을 샀을 때 시작됩니다. 신막정은 밤낮을 가리지 않고 자신을 따라다니는 귀신과 함께 살아야 했습니다. 이 귀신은 사람처럼 말을 했지만 형체는 보이지 않았다고 합니다. 귀신은 주인을 주인님이라 부르며 노예처럼 섬기고 요청하는 것은 무엇이든 들어주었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 문제가 있었으니 바로 귀신이 불시에 먹을 것을 요구한다는 것이었습니다. 만약 음식을 주지 않으면 귀신은 성을 내고 괴상한 짓을 했습니다. 어느 날 밤 신막정 부부는 침대에 누워 있었는데 귀신이 침대 아래에서 웃음을 터뜨렸습니다. 이로 인해 부부는 더 이상 그 집에 머물 수 없다고 생각하고 다른 곳으로 이사할 계획을 세웠습니다. 신막정은 귀신에게 말했습니다.
내가 우리 집에 머문 지 여러 해가 되었지만 한 번도 모습을 드러낸 적이 없구나. 내 모습을 벽에 그려보아라.
귀신은 신막정이 놀랄까 두려워하며 거절했지만 결국 신막정의 요청에 응했습니다. 귀신이 벽에 그린 형상은 끔찍했습니다. 머리가 두 개, 눈이 네 개, 뾰족한 뿔, 처진 입술, 찌그러진 코, 붉은 눈동자와 눈알까지. 신막정은 그 모습을 보고 얼굴을 가리며 벽에서 지우라고 했고 귀신은 흔적 없이 지워버렸습니다. 이후 신막정은 도사를 찾아가 귀신을 쫓아낼 방법을 물어보았습니다. 도사는 귀신이 굶주려서 먹을 것을 찾으면 구운 들쥐 고기를 주라고 했습니다. 귀신이 그 고기를 먹으면 죽을 것이라고 했죠. 신막정은 도사의 말대로 구운 들쥐 고기를 준비해 귀신을 기다렸습니다. 귀신이 돌아와 배가 고프다고 하자 신막정은 준비한 고기를 주었습니다. 귀신은 음식을 모두 먹은 후 자신이 속았다는 것을 알고 크게 통곡하며 외쳤습니다.
주인이 나를 속였구나. 이는 들쥐 고기다. 이제 나는 죽는다.
귀신은 울부짖으며 집을 떠났고 다시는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그 후로 그 집에는 더 이상 괴이한 일이 일어나지 않았고 신막정은 이 일을 계기로 노량강가에 거처를 옮겨 다시는 이 집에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집은 다른 사람들에게 빌려주며 집세만 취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어우야담에 실린 신막정 집의 기묘한 이야기가 끝이 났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 집에 다시는 괴이한 일이 일어나지 않았을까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 시간에는 더 흥미로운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